안녕하세요, 영현입니다. 네, 오늘은 롤케이크를 만들 건데요. 롤케이크를요, 제가 연습 삼아 만들어봤는데 그거는 망쳤어요. 이상해졌어요, 롤케이크. 제가 그래서 다시 도전해보려고요. 청사점토를 열어주셔서 요 정도? 잘 맞춰야 돼요, 이걸. 이걸 두 개로. 네. 이게 나중에 다 찍고 나면 버릴 거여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둘 거여가지고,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시면 상관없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를 두시고, 일단 빵. 제가 딸기 롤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그나마 제일 쉬울 것 같아서. 이런 색깔 두 개. 전혀 아크릴 물감을 안 써요. 비싸가지고 못 사고 제가 그래가지고 수채화 정도 크림을 연하게 할 거예요. 근데 아크릴 물감 조만간 사려고요. 얼마죠? 이게 자꾸 손에 묻어요. 아크릴 안 묻잖아요, 별로. 으아! 진하게 됐다. 괜찮아. 오씨. 이거를 잘 섞어줘야 돼요. 모양이 그래야지 예쁘게 완성이 돼요. 진짜, 이게 수채화 물감이 손에 막 묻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손톱이 많이 들어졌어요. 민유주. 요런 색. 요런 색깔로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하나는 빵 색깔. 아까 말한 황토색인데 이게 되겠죠? 이게 빵을 연하게 하려고요. 으아! 되게 안 나와. 오!
<laughs> 어떡해. 아, 갑자기 안 나오다가 확 나왔어요. 이거 진짜 100% 다 못 쓴다. 망했다. 일단 좀 덜어내긴 했는데, 이거는, 아, 물감이 아까워. 이렇게 됐어요. 일단 한번 섞어볼까요? 괜찮을 수도 있겠죠? 아니, 괜찮을 리가 없죠. <laughs> 어? 괜찮은데요, 그나마? 어? 살았다 해야 되나? <laughs> 괜찮아요. 이 정도면. 오, 잘못했는데 됐어요. <laughs> 아! 이런 게. 오, 요런 색깔. 난 이런 색깔 생각도 안 해봤는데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크림이 어째서 그냥. <clears throat> 제가 이거 그 스펀지를 하나 샀기보다는 집에 있는 거를 쓰려고요. 왜냐하면 이게 여기다가 제가 없어가지고 급하니 제가 여기다가 급한 대로 막 이렇게 했는데 붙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려고요. 네, 일단은 빵부터. 저 밀대가 없어요. 밀대가 있어야지 좋은데 더 없어가지고 제가 펜 유성 매직으로 이렇게 밀대라 생각하고 이렇게 밀어줄게요. 오, 어떻게 이렇게 훨씬 더 예쁜 모양이 나오고 더 낫죠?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이, 자, 이렇게 두 개를 밀어주세요. 밀대가 있으신 분 하고, 자, 급한 대로 이걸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뭔데? 잠깐만요. 너무 두껍다 생각하신 분들은 이게 너무 두꺼워도 안 되거든요. 특히나 크림이 생명줄인데 정도. 빵도 지금 너무 두꺼운 것 같고 얇게 해야지 제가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됐다. 빵도 이 정도. 여기 스펀지를 대고 잘라주세요. 뗄 때도 곤란하니까 칼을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해주세요. 위험하니까. 야, 스펀지가 잘라질 것 같아. <laughs> 아, 잠시만요. 아, 바보. 아, 바보, 어떡해. 미쳤나봐. 길게를 못 만들지. 이번 판도 망하면 진짜 저는 롤케이크 만들기에 소질이 없는 걸로. 해주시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맑기 때문에 첨사점토가 잘 붙는데요. 이게 쩍쩍 갈라진대요, 돌릴 때. 근데 제 건 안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평평하니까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걸 한번 대면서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거랑 비슷하게 해야 되는데 비슷하게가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으아. 됐다. 떼고 크림을 조금만 더 짧게 해주세요. 항상. 제가 여기서 항상 망해요. 두껍다 이게. 망하는 순간이 온 건가? 다행이다. 자, 이제 돌려볼까요? 여기다가 해야겠다, 그냥.
잘 말아진 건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이거를 일단 모양을 잡아주세요. 네, 살짝 살짝씩 이렇게 돌려주시고 티 안 나게. 그리고 이게 자르는데 잘 잘라야 돼요. 이게 이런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잘라주셔야 돼요. 이거 봐요. 한쪽만 예쁘다니까요. 이번엔 살짝 성공적으로 기적적으로 됐죠. 오, 주변이 지금 엄청 더러워졌어요. 왜 성공했다 해야 되나? <laughs> 아, 롤케이크 만드는 거에 소질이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생크림을 올려서 딸기 그거니까 해줘야겠죠? 휘핑크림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구멍이 여기였나? <laughs> 죄송합니다. 반대쪽이었다. 여기 맞는데? 자, 이렇게 쭉쭉 쭉쭉. 자, 휘핑크림을 이렇게. 오! 생크림 모양 그럴싸하죠? 근데 사실은 생크림 모양을 더 올려야 돼요. 이번엔 너무 올렸나? 아니야, 괜찮아요. 딸기 토핑으로 눌러주면 돼요. 제가요, 또 사야 될 게 있어요. 그 뭐지? 집게. 집게가 집에 분명히 있었는데 어디로 사라졌어, 이씨. 그래서 이번엔 생크림이 있기 때문에 나무집게 이거 이쑤시개로 이렇게 쫙 해서 하려고요. 아, 왜 이렇게 없는 거 많지? 아, 손으로 꺼내야겠다. 너무 크죠? <laughs> 작은 걸로 해야겠다. 저 토핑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토핑을 제가 자주 안 쓰는 편.
가운데는 안 하고 살짝 삐뚤게. 왜 다들 집게가 왜 꼭 필요하나 했었죠. 저는 초기 때. 롤케이크. 이게 화면에서도 살짝 못생겼는데 지금 화면빨 받는 거예요. 진짜 이상해요. 우와! 죄송해요. 오, 죄송합니다. 네, 여기까지 딸기 롤케이크였거든요. 롤케이크였어요. 네, 딸기 롤케이크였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구독 한 번씩 누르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